그래서 세계 기업을 선별해서 저희 페르소나 AI는 자연어 처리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자연어 처리를 이용한 챗봇이라던가 콜봇이라던가 그다음에 인공지능 지식 관리 시스템이라던가 그런 솔루션을 만들어서 금융권 그리고 뭐 행정 그리고 다양한 어떤 일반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병원이라던가 그런 곳에서 다양하게 인공지능의 상담 서비스를 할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챗GPT와 같은 생성형 인공지능이 각광을 받고 있는데 한국형 챗GPT라는 그런 역할을 받고 있고 저희가 그러한 솔루션으로 지금은 다양한 산업 영역에다가 적용하고 활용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예, 지금 최근에 이제 광주 같은 경우는 이제 인공지능 행정이라던가 그다음에 인공지능 이제 모빌리티를 시 자체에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저희가 이제 이런 대화형 인공지능을 적용하고 그것이 생활에 자연스럽게 녹아갈 수 있는 그런 솔루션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페르소나 AI 그 회사가 궁금한데요.
네네.
뭐 대표님 소개나 회사가 발자취 같은 게 있을까요?
저희 회사는 한 7년 정도 된 회사고요. 처음에 저희들이 이제 인공지능에서 그다음에 대화형 인공지능에 대해서 이제 많은 고민을 하셨고, 그래서 오랜 어떤 연구 과정의 끝에 자체의 어떤 자연어 처리 엔진을 만들었다는 게 좀 핵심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체 엔진을 만들어서 그것을 뭐 반도체에다도 적용할 수 있고, 그다음에 미래 자동차에다도 또 적용할 수 있고, 그리고 아까같이 행정이라던가 아니면 금융권이라던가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어떤 파운데이션 모델로서 이렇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게 아주 저희들의 어떤 강점이 될 수가 있는 거겠죠. 예.
투자 유치 받았다는데 회사에
투자 유치. 저희가 이제 최근에 투자 유치 좀 받았는데요. 그다음에 효성 벤처스라는 데서 회사 한 20억 정도 저희들 받아가지고 올해 한 투자를 조금 그런 식으로 한 50억 정도 그런 규모로 받아서 다양하게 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네, 계속 IR도 이제 더 펼치신
IR 열심히 하고 있고 내년에 저희들이 상장을 목표로 해서 그런 식으로 다양한 투자처에서 단계별로 저희들이 투자를 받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예, 다음에 자세하게 또 한번 부탁드립니다.
<laughs> 예, 우리 대표님께서 좀 자세하게 말씀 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아, 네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찾아뵙겠습니다.
네.